얼마 안 따도 예, 꽉 차는 수량성. 어, 현재 보고 계시는 포장은 구월 삼십일 정식한 TSTY 강력한 대추방울입니다. 세 번째 수확을 하고 계시고, 이 강력한 대추방울의 가장 큰 장점은 압도적인 사이즈와 어, 비대력, 수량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절간의 그런 건너뛰임이 없이 순차적으로 되면서 내병성이 상당히 강하다는 게 이 TSTY 강력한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저온기에도 각과나 어, 그리고 생리장에 강한 이 품종이면서 어, 재배안정성이 뛰어난 그런 어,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꼭지가 강하고 생리장애에도 강하면서 어, 사이즈가 삼십 그램 전후의 그런 극대과종으로 농가 입장에서는 비대력과 그리고 상품성, 수량성이 받쳐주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TSWV, TYLCV, 그리고 반점병 GLS에 매우 강한 품종이고, 습이나 이런 여러가지 악조건의 그런 환경에서도 상당히 재배 관리가 쉬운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재배 농가께서는 지금 현재 세 번째 수확 중인데, 어, 현재까지 기존에 했던 품종과 비교했을 때 수량성이나 어, 상품성, 그리고 유럽계 품종임에도 불구하고 색택이나 맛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만족하고 계십니다. 평균 화수는 열다섯 개 전후로 이 보시다시피 삼십 그램 전후의 그런 극대 과종으로 사이즈나 모양 그리고 색택이 상당히 좋고 꼭지 빠짐에 상당히 강하다는 게 이 강력한 대추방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림 잡아도 몇 개만 따도 이 수량성이 엄청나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특징은 이 더블 화방 발현이 기존의 유럽계 품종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이 수량성 부분에서 어, 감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뛰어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압도적인 수량성과 저온기의 탁월한 비대력, 그리고 재배안정성과 타 품종과 비교되는 어, 훨씬 강한 내병성, 복합내병성, 그리고 재배농가 입장에서 봤을 때 단위 면적당 수량성이 확보되는 어, 농사 짓기 편하고 돈이 되는 그리고 맛있는 유럽계 대과종 품종 TSTY 강력한 대추방울 토마토를 적극 추천합니다.
쇼핑을 할 수 있으니까.